안녕하세요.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십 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충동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단도박 이백삼십육 일차에는 시간을 소중하게 사용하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음, 도박 중독자에게 저는 개인적으로 시간은 매우 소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일반인들한테도 시간은 소중하지만 도박 중독자에게 이 시간이라는 거는 이 단도 효과, 즉 치료 효과와 비례하기 때문이에요. 시간이 오래 갈수록 치료 효과도 같이 비례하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중독자들은 시간을 결코 허투루 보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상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되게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뭐 효과라는 것은 사실 긍정적인 효과와 부정적인 효과로 나뉘겠죠. 근데 이제 뭐 긍정적인 효과는 뭐 아시다시피 뭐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는다면 루틴대로 살아가겠죠. 이런 성실함이 생기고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절실함이 느껴질 거고, 그리고 단도를 잘할 수 있는 용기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도박 충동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의지도 갖게 됩니다. 생각보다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고 올바르게 바르게 계속 아낌없이 쓸 수 있다면은 이러한 것들이 사실상 내가 얻게 될 수 있는 가장 큰 그런 것들이거든요. 근데 반면에 시간을 그냥 있는 대로 소비해버리고 그냥 누워만 있고 도박했던 습관대로 그냥 누워서 핸드폰만 하고 있고 그렇게 시간을 쏟다 보면 결국 일어나는 효과는 재발인 거죠. 결국 재발인 겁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지지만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사람보다는 한 세네 시간 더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막연하게 퇴근하고 집에 와서 그냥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만 하는 사람과 퇴근하고 집에 와서 책도 읽고 단도 일기도 쓰고 도중치 카페나 혹은 지에이 모임에 가서 도박 중독자들과 서로 의견도 나누고 얘기도 나누면서 압박감 해소도 하고 그렇게 보내는 사람과는 질적인, 시간의 질적인 측면에서 저는 정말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막연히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만 하는 사람과 뭐라도 하려고 독서든 지에이 모임이든 도중치 카페에서 재발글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경, 경각심을 키우는 사람이든 뭐가 더 시간이 그들에게 선물을 줄까요? 당연히 알차게 보낸 사람한테 중요하다는, 더 좋게 효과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루틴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루틴대로 살아가는 것은 진짜 시간을 더 허투루 쓰지 않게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부디 우리가 이 단도의 시간을 소중히 생각하고 이 치료의 시간이라고 인지하고 이 치료의 효과를 온몸으로 느껴보았으면 좋겠어요. 그 온몸으로 느낀다는 게 결국에는 최종적인 목표가 일상으로의 복귀, 평범한 일상이 주는 행복을 느끼는 부분이니까요. 오늘도 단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